전하는 서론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한자인데요, 이게 무슨 글자입니까? 아, 여러분들 정말 한자를 많이 하시고 훌륭하십니다. 쌀미자입니다. 이제 들판의 농부들의 손길이 바빠져갈 그런 때입니다. 이런 봄에 농부가 모판을 만들고 볍씨를 뿌리고, 그리고 5, 6월 달이 되면은 이제 그 모내기를 하잖아요. 모내기를 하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논에 물구렁을 내고 물을 대고 비료를 주고 피를 뽑고 김을 매고, 나중에 이제 좀 여름 가을이 되어갈수록 참새도 쫓고 해가지고 그 수고를 하는데, 그 수고가 88번, 88번, 그러니까 그 한 번 더 그 글자를 보여주세요. 그래서 저 위에서 보면은 팔자잖아요. 밑에서 보면 열십자 밑에 보면 또 팔자가 돼가 있고, 그래서 88번 그 손길이 닿아야만 쌀 한 톨이, 그리고 또 벼가 수확이 되어진다는 것을, 그래서 이 쌀 미자를 상형 문자로 해서 만들어졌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쌀 한 톨의 결실이 있기까지는 농부의 봄철의 씨뿌림의 수고와 여름철에 가꾸고 돌보는 그 헌신과, 그리고 또한 비로소 그 애쓰고 노력함이 있어야만이 가을에 풍성한 결실을 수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농부가 씨를 뿌리고 또 정성껏 가꾸고 수고하여 마침내 가을에 결실을 얻는 것은 우리 인생에 심고 가꾸고 거두는 그 인생의 여정과도 같은 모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시작. 눈물을 흘리며 <clears throat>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이 씨를 뿌린다는 것, 심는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행하고 있는 인생의 진리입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도 쉼없이 인생살이에 무언가 심고 뿌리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도 예외 없이 이런 뿌리고 심는 삶을 힘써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농부가 말이에요, 흉년이 들어가지고 자식들과 함께 온 가족이 배를 굶는 일이 있더라도, 그런데 내년에 씨를 뿌릴 그 씨앗은, 종자 씨앗은 먹지 않고 다 남겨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나중에 밭에다가 뿌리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뿌리지 아니하면 나지 아니하고, 또한 뿌리지 아니하면 거둘 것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뿌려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배를 굽는 일이 한이 있더라도, 아무리 춘궁기에 그 어려운 때가 있더라도 종자 씨앗은 그런데 그것도 좋은 것을 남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중 일을 생각하고 뿌리려고 그 씨앗, 종자 씨앗은 그 가운데서도 곡식한 것 탈곡한 가운데 추수한 것 가운데서도 나쁜 것 이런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을 가지고 다 남겨놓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좋은 씨를 뿌려야만 좋은 열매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좋지 못한 씨를 뿌리게 되면 또한 좋지 못한 열매를 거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삶의 여정이 다 그렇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실을 심으면 진실을 거둡니다. 거짓을 심으면 거짓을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거두게 되고, 미움을 심으면 미움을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을 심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충성의 보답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고, 주를 위해서 헌신의 씨앗을 심으면 하나님께서 그 헌신에 합당한 약속의 축복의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쩌면 당연한 것 같고 너무나도 아주 명백한 평범한 진리 같습니다만 여기에 인생의 커다란 진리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씨를 심을 때에 여러분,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은 그것은 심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 때나 씨를 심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봄철이나 여러분 벼도 말이에요, 그 6월달 모내기를 하는 그 시간이 넘어가면은 쭉정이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심어야 할 때 심어야 되고 뿌려야 될 때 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솝 우화 이야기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봄과 여름에 개미들은 막 열심히 수고하고 막 땀을 흘리면서 씨앗도 심고 또 막 애를 쓰고 또 밭에 모든 김도 메고 막 열심히 일합니다. 근데 베짱이는 어떻습니까? 그냥 봄에 꽃 구경 가고 또 기타 치고 노래하고 막 놉니다. 여름에도 어떻습니까? 그 뜨거운 무더위 가운데서도 개미들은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가꾸고 열심히 애를 쓰고 노력합니다. 베짱이는 시원한 그늘에서 기타를 치면서 그냥 아주 놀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을이 지나고 찬바람이 휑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베짱이는 굶주림과 추위 때문에 시달리면서 얼마나 고생을 하고 벌벌벌 떨면서 그 개미의 집을 찾아가지고 막 도움을 구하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개미와 베짱이에 대한 그 이솝의 이야기 가운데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좋은 계절입니다. 봄의 계절입니다. 열심히 우리가 뿌려야 할 때이고 심어야 할 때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좋은 계절에 열심히 심고 뿌리는 지혜로운 성도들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여러분, 열 처녀의 비유도 보면은 이게 기름을 준비해야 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기름을 준비해야 할 때를 놓친 다섯 처녀와 그 기름을 준비할 때에 기름을 잘 준비한 다섯 처녀가 아주 잘 이게 비교되어 있지 않습니까? 밤 늦은 시간에 신랑이 왔습니다. 근데 그때 때 가니까 기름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기름을 사러 밖으로 나간 거예요. 그때 신랑이 와고 이제 잔치가 시작되고 문이 굳게 닫혀지게 됩니다. 이 기쁨의 잔치에 기름을 준비하지, 그때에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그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문이 닫힌 채로 바깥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울며 크게 안타까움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제때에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그 신랑과 함께 축하하며 기뻐하면서 그 잔치에 참여한다는 귀한 내용의 말씀이 우리 마태복음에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뿌려야 할 때 뿌려야 하고 등에 기름을 준비해야 될 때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안타까운 결과를 초래하게 되고 그 때를 놓치게 되면은 그때는 오히려 오늘 성경의 마태복음에도 보면은 그 슬피 울면서 안타까움을 경험하는 그 어리석은 다섯 처녀의 모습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봄에는 농부가 씨를 뿌리고 들판에 나가 열심히 자신의 수고와 땀을 흘려야 하는 시간입니다. 인생에 있어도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 우리 젊은 성도님들은 이 시기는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땀 흘리고 일하면서 인생의 삶에 씨를 뿌려야 되고 심어야 되는 시기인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절 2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을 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당장의 어떤, 여러분, 그 당장 씨앗을 심는다고 해가지고도 당장 거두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게 많은 시간이 흘러가야 되는 것이죠. 봄철에 땀 흘리고 씨앗을 뿌리고, 여름철에도 더 비지 땀을 흘리면서 막 잡초를, 풀이 얼마나 잘 자라는지 몰라요. 풀이 자라는 속도가요, 비 한번 오고 나면 또 푹 이게 잡초들이 자라나 있고 그래. 또 잡초를 다 뽑고 또 비료를 주고 물을 고랑에 물을 대고 여러 가지 수고를 해야 돼요. 그 마침내 기다리고 기다려서 가을이 되었을 때 결실을 거두는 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겨울철과 봄철에 보면 황사가 굉장히 심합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 코로나 이전에도 보면은 황사 때문에 봄철이 되고 겨울철이 되면 마스크를 써야 되라고 그러고, 이게 올해 황사 농도가 굉장히 짙어진다고 방송에서도 나오고 막 그런 것을 우리 잘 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몽골하고 이 삼림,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됐잖아요. 삼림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산림청에서 그 2007년도부터 저 몽골 고비 사막 그쪽에 그 축구장 3,000개 분량의 그 넓이에다가 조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저 정도 많이 자라난 한 15년에서 이상 돼서 저만큼 이제 조림을 축구장 3,000개 어마어마하잖아요. 그 넓이에다가 그 고비 사막에 그 황량한 데다가 막 나무를 심는다는 것이죠. 특별히 달린자드 지역, 방작, 룬솜 이런 지역에다가 황사가 일어난 그 광활한 지역에 축구장 3,000개 이상의 큰 넓이의 나무 심는 일을 2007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나무도 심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그 황사가, 그 고비 사막에 그 황사가 더 계속해가지고 우리를 더 괴롭힐 것입니다. 나무를 점차 점차 심어가고 지금 당장에 보이지 않고 당장에 수확의 결실이 나타나지 않지만서도 그래서 협약을 맺어가지고 그게 돈을 투자를 하고 또 그 인력을 또 수종 조그마한 그 나무들을 이제 묘목을 가져와 가지고 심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장차가 나갔을 때 점점 점점 그 효과가 나타나 가지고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봄이나 겨울에 이 황사로 인해 가지고 그 고비 사막 그 돌풍이 일어나고 그 먼지 바람이 막 몰려와 가지고 우리 국민들에게 가지고 큰 피해를 입히는데 그것이 점점 점점 줄어들 것이며 고통을 덜 받게 될 것이다. 먼 미래를 바라보고 이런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이 아니라 지금 당장의 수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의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러지만 땀 흘리면서 인내하면서 그 결실의 가을을 또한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인생의 시간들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잠시 지나가는 인생의 삶입니다. 오늘 내 인생의 삶 가운데서 주님 앞에 여러분들이 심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뿌려야 될 것은 없습니까? 기회가 중요하고 때가 중요한 것입니다. 아직도 건강이 있습니다. 아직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 있습니다. 아직도 기회가 있을 때 영적인 모든 일들을 위해서도 복음을 위해 심고, 교회를 위해서 심고, 더욱더 주님을 위해서 심고 뿌리고 또한 모든 열심히 가꾸며 모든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여서 훗날 주님 앞에서 칭찬받으며 많은 결실과 열매를 거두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또한 뿐만 아니라 씨를 뿌리면서 나갈 때 눈물로 뿌린다. 또한 애쓰면서 수고하면서 땀 흘리면서 씨를 뿌린 뒤에는 거두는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옥토에 떨어진 씨앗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법칙에 씨를 심음의 결과는 반드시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씨앗을 뿌리기만 하면 하나님의 법칙에 의해 가지고 놀랍게 몇십 배, 몇백 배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은 가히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여기에 참 그 좋은 예화가 말이죠. 그 예가 예수님께서 벳새다 광야에서 그 어린아이의 도시락에 해당되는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받으십니다. 그걸 가지고 하늘을 향해서 축사하시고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다 줄을 세워가지고 앉으라고 나누어 줬습니다. 근데 여러분 5,000명이 먹고, 물론 그게 카운트되는 사람들 가운데 여자와 어린이들은 그 숫자에도 뺐습니다. 남자들만 5,000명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어요. 먹고 그리고 12강주리가 남는 이런 놀라운 결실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만약에 그 어린아이가 그건 내 도시락이라고, 내 것이라고, 난 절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없다고 자기가 다 먹어버렸다면 한 사람 배만 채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심었습니다. 특별히 주님 앞에 드리면서 빌립을 통해 가지고 심고 나니까 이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남는 결실을 거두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심지 못한 케이스가 또한 성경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참 이제 부자는 말이에요, 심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자기 집 대문 앞에 거지 나사로가 늘 그 상에서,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음식 찌끄레기 같은 그걸 먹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자 심어주었고, 그때 따뜻한 밥 한 공기라도 또 좋은 반찬이라도 그걸 함께 오라고 그래가지고 상에 좀 앉혀가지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씻겨주고 했다면은 그는 결코 그 나중에 음부에 떨어지는 안타까운 결과는 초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심을 수 있는 사람이 심어야 되는데 심지 못해가지고 결국 안타까운 결과를 초래하고 저주를 받는 이런 모습들이 또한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성을 다해 심고 물을 뿌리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 보답하여 주시고 열매를 맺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그 결과 하늘의 상급과 땀 흘리며 뿌린 모든 그 애쓴 결과는 씨를 뿌린 사람들에게, 땀을 흘리며 씨를 심은 사람에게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열심히 여러분들의 심령에 뿌려놓았던 복음의 씨앗들에 물을 주고 김을 메고 신앙적으로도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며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까이 나가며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이 모든 일들을 여러분 힘써 계속하여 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파종기가 끝나고 땀 흘려 곡식을 가꾸어서 그리고 열심히 인내하며 기다리다 보면 앞으로 곡식의 열매가 다 맺어지면 이 수확의 결실의 가을이 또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힘겨운 환경 가운데서도 눈물을 흘리며 포기하지 아니하고 씨를 뿌린다는 것 쉬운 것이 아닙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이 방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눈물을 흘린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또한 땀을 흘리며 눈물을 흘리며 울며 씨를 뿌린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든지 어떤 일을 시작하고 또 어떤 일을 씨를 뿌리고 또 모든 것을 출발하고 할 때는 많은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고 세월이 지나고 나면 그 꼭 당대 때 아니면 후대들에게까지도 그 열매가 거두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1867년도에 미국의 그 당시에 국무장관인 윌리엄 헨리 수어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했다니까요. 이 사람이 저 러시아에게서 저기 어딥니까? 알래스카. 알래스카를 이게 720만 달러에 저걸 계약을 해가지고 샀습니다. 720만 달러 해봐야 뭐 한 70억, 한 80억 정도 되죠. 그런데 한 10배, 100배를 하더라도 뭐 800억이나 이게 저게 157년 전의 일입니다. 러시아로부터 저 땅을 사게 된 거예요. 근데요, 이거 살 때 미국 의회라든지 미국 사람들의 국민들이요, 전부 방해했습니다. 못하게 했습니다. 1년 동안 의회에서는 예산을 동결시켜 가지고 그렇게 큰 돈이 아니었습니다. 적은 돈이었습니다. 아주 싼 값에 샀습니다. 근데 그래서 계약을 아주 싼 값에 했고, 근데 그건 수어대의 얼음 덩어리, 동토에, 저 북극의 동토의 얼음 덩어리를 왜 쓸데없이 국민들의 세금을 가지고 80억이나 되는 돈을 들여가지고 그걸 사느냐고 의회가 또 의회 의원들이 방해하고 못하게 하고, 그래서 예산을 1년간 동결시켜버린 것이죠. 그 정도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근데 157년이 지난 지금 어떻습니까? 어마어마한 금, 구리, 철광석, 석유자원, 어업 주변의 모든 바닷가의 어업 자원들, 또한 러시아와의 그 관계에서 군사기지로서 그 땅은 지금 약속의 땅이 되었고 축복의 땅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이요 세계 3위의 산유국입니다. 어마어마하게 기름이 많은 나라입니다. 근데 그 파이프라인을 통해 가지고 그 알래스카의 유전에서 나오는 기름을 미국 본토로 막 가져오고요. 그래서 지금 그 땅은 어마어마한 값을 셀 수 없는 그런 귀한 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땅도 넓이가 우리 남한의 15배 이상 되는 큰 땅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준비된 미래의 축복을 위해서라면 지금 땀 흘리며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는 일이 있더라도 심어야 되고 뿌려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안 되었더라도 다시 심어야 합니다. 환경을 탓하고 여건을 탓하지 말고 우리의 삶의 모든 주변들을 돌아보면서 언제나 힘을 다해서 우리는 심고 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 때문에 또한 사람 때문에 소망을 갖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구하는 것을 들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하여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며 우리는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것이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포기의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기도하면서 뿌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심었더니 이러한 모든 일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때가 되었을 때 열매를 거두게 되었더라고 하는 이런 간증이 훗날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가슴 속에 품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어쩌면 현실과도 거리가 멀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우리가 열심히 심고 뿌리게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반드시 성취하며 열매를 거두게 되며 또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 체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 모든 미적분의 그 수학에 우리가 볼 때 어려운 그 수학의 문제지만 해답이 있어요. 해답이 있어요. 인생의 실타래처럼 엉켜져 있고 여러 가지 모든 어려운 모든 문제도 그게 하나님 앞에 모든 문제의 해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육간에 모든 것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씨를 뿌리고 또한 심는 일을 계속해 나갈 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주며 마침내 좋은 열매로 곡식단을 안고 농부들이 말이에요, 그 수고하고 땀 흘리며 굵은 땀방울을 흘리면서 애쓴 그 모든 결과 축복의 결실, 그 열매 곡식단을 거두며 기뻐할 때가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 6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게 됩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는 좋은 것을 심고 복된 것을 심고 영원한 것을 심어가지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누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또 늘 항상 기쁨과 감사 가운데 기쁨의 그 수확의 결실의 축복의 은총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